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육일 월요일 아트원 뉴스 시작합니다. 인기 여배우인 구혜선 씨가 작가로 돌아왔습니다. 한가람 미술관에서 다크 옐로우라는 개인전이 열렸는데요. 주제는 순수와 공포, 그리고 자유입니다. 구혜선 작가는 정해진 매뉴얼 안에서 꿈틀거리는 이상들, 그 가느다란 세포들은 수많은 꿈을 꾸고 있다며 세상에서 가장 공포스러운 것, 자꾸만 꿈이 생기는 것이라는 반어적인 내용을 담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관객은 가장 꿈이 많았던 동심의 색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현실의 색을 표현하며 이 자유를 갈망하며 그 움직임들을 미니멀리즘 안에 가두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특히 이번 개인전은 미술 작품뿐 아니라 구혜선이 발매했던 뉴에이지 작곡 앨범 피아노 악보 및 사운드가 융합된 감성 전시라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 기간은 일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플랫폼 L 컨템포러리 아트센터에서 주황 작가의 개인전 온전한 초상 전시를 일월 이십이일까지 진행합니다. 작가는 오랫동안 여성 인물 사진을 통해 이 시대의 여성 정체성에 관한 본질적 질문을 천착해왔습니다. 초상사진의 대상을 삼 인칭 타자가 아닌 너와 나, 이 관계의 바탕을 둔 상호 주관적인 대화 상황에서 촬영을 했는데요. 관찰자이면서 동시에 참여자일 수도 있는 작가의 포용적 시각은 페미니즘 방법론을 더욱 정교한 예술적 도구이자 미적 태도로 발전시킵니다. 관객은 은밀히 관점에서 숨겨져 있어 무관심이 지배적인 정조인 듯 보여도 이것은 철저히 위장된 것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영은미술관은 이강원 작가의 보이는 것 너머 전시를 일월 이십이일까지 개최합니다. 작가는 시공간 속에 존재하는 다양한 물질들의 상호작용을 관찰하여 함축적 형상의 조각으로 확장된 공간을 구축해 가는데요. 전시 공간 속 작품들은 어두운 단색이 주를 이루며 그림자가 깊게 드리워진 풍경은 공간을 연상시킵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풍경을 넘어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반전이 내재된 풍경은 그만의 새로운 조각적 방식으로 표출하고자 하는 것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작업 형상은 지극히 추상적이면서도 구체적인 이미지가 연상되어 있는데요. 이 관객은 조각으로 새롭게 재해석한 공간을 선보이고자 하는 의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나아트 스페이스에서 김지원 작가의 The Sky 전시를 일월 이십삼일까지 개최합니다. 김지원 작가의 작품 시작은 시간과 기억의 관계 이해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시간은 종종 개인의 기억과 관련지어지는데요. 김지원 작가에게 기억은 일종의 메모리로 이 시간을 저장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때 자의적으로 혹은 타의적으로 기억이 조작되고 사고와 같은 불예측성 사건에 의해 갑자기 사라지기도 하며 혹은 환상이나 상상을 계기로 생성되기도 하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작가는 이 부분을 메시지로 형상화하는 것을 시도했는데요. 물을 통해 타인의 시간을 상징하며 개인으로서 주관적인 의미와 판단을 배제한 채 가장 신선한 이미지 속 아우라를 만들고자 합니다. 관객은 자신이 왜 특정 물건이나 기록에 주의를 갖게 되는지 인식하는 것이 곧 그 순간 실재한다는 사실과 함께 그로 인해 소비하는 시간을 기억으로서 인식하게 되는 것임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갤러리에서 예술로 함께하는 더 나은 세상의 주제의 사진전을 일월 이십사일까지 개최합니다. 이번 사진전은 케이에프가 글로벌 공헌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한 한베 공동체 미술 교류 사업의 결과물을 많은 국민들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 기획됐는데요. 한베 공동체 미술 교류 사업은 한국의 전문 작가 및 양국의 청년봉사단, 베트남 시정부와 마을 주민들의 힘을 합쳐 한국식 벽화마을을 조성한 프로젝트입니다. 예술을 통한 지속가능한 개발 등 글로벌 이슈 해결이라는 점에서 남다른 의미를 갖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술로 함께하는 더 나은 세상을 케이에프 갤러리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청주시립 대청호미술관은 물을 공통된 주제로 각양각색의 미디어아트 전시인 안개풍경전을 일월 삼십일까지 진행합니다. 이번 전시는 자연과 생명을 주제로 대청호와 물을 소재로 한 영상 설치, 다큐멘터리, 애니메이션, 사진 등 다양한 형식의 뉴 미디어 작품들로 구성되었습니다. 관객은 안개풍경 전시를 통해 우리에게 다양한 영역의 감각적인 경험과 무한한 상상력을 유발할 수 있는 전시가 될 것입니다.
전북 도립미술관에서 동학 전시를 이월 오일까지 진행합니다. 김광진, 김성민, 김태순 등 총 열아홉 명의 초대 작가로 구성된 전시로 조선조 말인 천팔백육십 년 교주 최제우에 의해 창시된 동학의 종교적, 사상적 측면과 천팔백구십사 년 전북 지역에서 발생한 역사적, 사회적 의미들을 표현했는데요. 동학에 대한 그 무엇을 오늘의 문제 혹은 민주주의의 가치, 정권의 부패와 이에 대한 척결 등 다양한 작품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관객은 과거 동학군이 기세에 올렸던 무대 전북에서 동학을 미술 언어로 새롭게 기술하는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갤러리 토스트에서 이월 팔일까지 최윤지 작가의 아래의 풍경 전시를 개최합니다. 작가는 다양한 조소 기법을 활용하여 일상 속에서 지나칠 수 있는 도로의 단면을 만들어내는데요. 일상에서 크기가 아닌 손톱만큼 작아진 소형화된 도로를 통한 작가의 작품 구성은 인간의 삶의 모습을 투영시켜 한편의 만다라의 형상을 상기시킵니다. 이번 전시는 작가의 첫 번째 개인전으로 실제 보도블록을 사용되는 물성을 제작한 대형 작품이 소개될 예정이며 여러 작품을 통해 다양하고 색다른 공간이 연출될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갤러리 마니는 이월 십일까지 정길영 작가의 내 삶의 여정 전시를 진행합니다. 정길영 작가는 세계적 비디오 아티스트인 백남준과 공동 전시를 보여줄 예정인데요. 우연한 기회에 도자기를 접한 그는 유약색채의 변화무쌍함에 반해 본격적인 도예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관객은 작가의 장기였던 회화, 장치미술, 조각, 건축 등과 함께 이 도자기를 결합하는 수많은 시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파라다이스 문화재단은 이월 십일일까지 홍범 작가의 개인전 홍범 집, 오래된 외면 전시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유년의 추억을 간직한 집이라는 공간의 기억을 홍범 작가의 따뜻한 시선으로 풀어낸 열 점의 작품을 선보이는 자리인데요. 파편화되고 분절화되어 있는 유년의 기억들을 고찰하고 그 기억들이 재생산되는 과정의 영상, 설치, 드로잉 등 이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했습니다. 특히 집이라는 특정 공간에서 파생된 기억과 경험, 감정을 표현하는 작가로 유명한데요. 파라다이스 집의 흔적들은 과거와 현재가 교차하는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월요일 아트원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